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육 팀 김가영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 픽셀을 생성하는 방법과 설치 방법, 그리고 정상 작동 확인 방법까지 알아볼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픽셀 설치 방법을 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고 쉽게 픽셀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이스북 비즈니스 센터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페이스북 비즈니스 센터에 로그인을 하게 되시면 이렇게 모든 도구 바로가기가 뜨실 거예요. 이벤트 관리자를 먼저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이렇게 카테고리가 뜨실 텐데 여기서 데이터 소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픽셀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페이지 내에서 픽셀이 생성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왼쪽에 여기 초록 색깔 플러스 탭이 보이실 텐데 이 탭을 통해서 픽셀을 생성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플러스 데이터 소스 연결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 데이터 소스 연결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웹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픽셀 이름을 이제 설정을 해야 하는데 지정하고 싶은 이름으로 설정해 주시면 돼요. 저는 테스트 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너 통합 확인, 여기에서 웹사이트 유알엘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트너 통합 확인에서 웹사이트 유알엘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전환이랑 이제 메타픽셀 전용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픽셀로 진행을 할 거니까 메타픽셀 전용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픽셀을 사용하여 웹사이트 활동 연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웹사이트에 픽셀 코드 직접 추가를 진행하실 수 있고 파트너 통합 사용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파트너 통합 사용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 파트너를 이용하시는 워드프레스, 스퀘어 스페이스 같은 경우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직접 설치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코드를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저희가 여기서 코드를 복사를 해서 자사 페이지에다가 삽입을 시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코드 복사를 먼저 진행을 해주고 도메인 인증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도메인 인증이란 저희가 이 도메인에 픽셀을 설치를 할 수 있느냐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는 진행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인증됨이라고 뜨죠. 인증이 되셨으면 픽셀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아까 들어갔던 데이터 소스, 이벤트 관리자의 데이터 소스로 들어가 보시면은 저희가 아까 방금 생성한 이 픽셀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픽셀 생성 같은 경우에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생성부터 설치 방법까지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까지 생성을 해주시면 되고, 자사몰에 삽입을 하는 방법을 또 알아볼 텐데, 저는 좀 많이 사용하시는 카페이십사를 예를 들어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카페이십사를 먼저 로그인을 해볼게요. 우선은 카페이십사 쇼핑관리자 로그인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왼쪽 상단에 상점 관리라고 보이실 거예요. 얘를 눌러주시면 상점 관리에서 채널 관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페이스북 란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페이스북 채널과 픽셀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제 설정이 가능하신데, 저희가 카페이십사에서도 두 가지 방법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그냥 픽셀만 설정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픽셀 설정을 통해서 그냥 페이스북 픽셀을 삽입해 주시면 되고, 페이스북 채널을 통해서는 페이스북 샵이라든지 인스타그램 샵, 그리고 페이스북 카탈로그라든지 다 연동이 가능한 부분이 생겨서 이 부분을 통해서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기본적인 픽셀 설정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정말 빠르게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 픽셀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여기 지금 사용 안 한다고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페이스북 픽셀 아이디, 페이스북 픽셀 아이디는 저희가 앞단에서 페이스북 픽셀 설정 시에 만들었던 이 픽셀 아이디를 끌어오면 돼요. 그래서 이 픽셀 아이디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고 사용함을 눌러주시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끝이에요. 첫 번째 방법은 끝이고, 두 번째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까지 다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은 페이스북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페-, 픽셀 설치부터 페이스북 쇼스 생성까지 원스톱으로 관리해보세요 라는 카테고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설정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 설정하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 기능 설정의 제일 오른쪽에 여기 톱니바퀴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 본인으로 계속 하겠습니까? 라는 게 뜨실 거예요. 계속 한다고 눌러주시면 되고, 여기서 페이스북 광고랑 페이스북 샵이랑 인스타그램 쇼핑 이게 다 연동으로 진행을 할 거냐 라고 확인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 저희 비즈니스 관리 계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인스타그램 또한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지로 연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카탈로그도 저희가 그 페이스북 비즈니스 센터에서 만들었던 카탈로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광고 계정 또한 저희가 픽셀을 설치할 그 광고 계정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메타픽셀 선택, 이건 아까 저희가 앞단에서 만들었던 그 픽셀이 여기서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픽셀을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픽셀을 설정을 해주시고, 비즈니스 관리자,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카탈로그 광고 계정, 커머스 계정, 픽셀이 잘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 다 해주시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웹사이트 도메인 확인까지 해주시면 완료입니다. 이렇게 정말 아주 간단하게 카페이십사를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픽셀 설치하는 방법을 안내를 드렸어요. 다른 호스팅사도 크게 다르진 않기 때문에 페이스북 생성부터 설치까지 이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설치한 픽셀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작동 확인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어, 페이스북 픽셀 헬퍼라는 게 있어요. 페이스북 픽셀 헬퍼를 크롬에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가 되었다고 뜰 거예요. 이제 페이스북 픽셀 헬퍼가 어, 설치가 완료가 됐는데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확장 프로그램이 보일 거예요. 여기 페이스북 픽셀 헬퍼가 확인이 되시죠? 여기서 이제 상단에 고정을 저희가 한번 시켜볼게요. 저희가 아까 픽셀을 설치했던 페이지를 딱 들어가게 되면은 픽셀이 잘 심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서 픽셀이 잘 뜨고 있다. 이걸 확인해 주시면 이제 픽셀이 잘 정상적으로 이제 설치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스북 픽셀을 설치하는 방법을 카페이십사로 예를 들어서 알아보았는데, 간혹 정상적으로 좀 작동하지 않거나 분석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과 광고 세팅 및 관리적인 부분 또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피드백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하단에 기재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광고 퍼포먼스 육 팀 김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